나 먼저 좀 가볼게.
너 지금 나랑 장난해? 뭐야, 나의 언니잖아? 아까 카톡했던 사람이 나의 언니? 됐어, 실망이야. 이젠 그만하자. 클레버TV. 준이야, 맛있어?
그냥 배고프니까 먹는 거지.
아, 그, 그렇구나. 준이, 아.
채민이도 아.
준이야, 나 목말라.
여기 물 마시면서 먹어.
자, 고마워, 준이야. 어머, 우리 준이 얼굴에 빵 모양 같다. 귀여워.
자, 채민이 한 입, 나 한 입, 채민이 한 입, 난 두 입.
준이 너, 너만 그렇게 많이 먹을래? 미워.
우쭈쭈, 우리 채민이 쫄당했다? 내가 필살기 보여줄게. 기분 풀어.
그땐 참 행복했는데 지금 준이는 날 많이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혹시 준이에게 다른 여자친구가 생긴 걸까? 수상해.
채민아, 미안한데 내가 급한 약속이 있던 걸 깜빡했네.
응? 약속?
나 먼저 좀 가볼게. 빵 다 먹고 천천히 와. 미안.
어? 어? 뭐? 너 지금 나랑 장난해? 나랑 데이트하기로 해놓고 어떻게 날 그냥 내버려 두고 갈 수가 있어? 아! 근데 아까 누구랑 연락한 거지? 따라가 볼까? 아니야, 그냥 넘어가지 뭐. 어, 따라가 볼까? 아, 몰라. 한번 따라가 보자. 뭐야, 누구지?
어, 채민아 뭐해?
헉! 아, 깜짝이야. 넌 여기서 뭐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뭐라고? 채민아 뭐라고?
야, 들키면 어떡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이리 오라고? 아, 이리 오라고. 왜 불러?
불러긴 누가 불러. 그냥 가던 길 가. 제발, 제발.
뭐지?
뭐지? 나 뭐 잘못했나?
휴, 걸릴 뻔했네. 뭐야, 나의 언니잖아? 아, 설마 아까 카톡했던 사람이 나의 언니? 준이 나의 언니한테 따뜻한 물 챙겨주는 거야? 역시 준이 마음 변한 건가? 뭐야, 진준이. 이젠 나의 언니 가방도 대신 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나의 언니도 너무해. 아주 커플이 따로 없네. 그나저나 어딜 저렇게 뛰어가는 거야. 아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뭐 하는 거야? 어? 사랑이 언니랑 큰집 언니 아니야? 또 나만 빼고 노는 건가? 깜짝이야. 웬 호루라기? 깜짝 놀랐네. 다들 여기 앉아서 뭐 하는 거지? 지친다 지쳐. 그만할래. 집에나 가야겠다. 준이 진짜 너무해. 내가 이렇게 화나 있는데 언니들이랑만 노느라 정신없고. 아.
채민아, 안녕?
왜?
어, 그래. 안녕. 어제 내가 과자 뺏어 먹은 거 들켰나 봐.
채민아, 뭐해?
말 걸지 마. 말할 기분 아니야.
왜 그래, 채민아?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있냐고?
왜 갑자기 화를 내?
됐어. 실망이야. 이제 그만하자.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채민아, 생일 축하해. 촛불 불어. 채민아, 생일 축하해.
우와, 고마워. 우와, 예쁘다.
그나저나 아깐 왜 온 거야?
아, 그게 준이 너가 요즘 나랑만 안 노는 것 같아서.
아, 내가 누나들을 만났던 건 말이야?
어, 안녕.
안녕. 어? 이거 짝챔한테 선물해줄 백팩이지?
응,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채민이가 좋아할지 모르겠어서 누나가 한번 봐주라. 가방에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아!
그리고 이 물.
어? 이거 아까 담았던 거 아니야? 아직 따뜻하네? 음, 따뜻해. 어? 근데 생각보다 가볍네?
응, 쪼꼬미가 무겁지 않게 준비했지.
오, 멋진데? 어? 이거 이렇게 잠그면 쪼꼬미가 막 뛰어다닐 수도 있겠는데?
응, 채민이가 좋아하겠지?
좋아할 거야.
가자, 그래. 이래서 원래 만났던 건데 섭섭했구나.
응, 응. 그러면 밤늦게 큰침 언니랑 사랑이 언니랑 논 거는?
아, 그것도 말이야. 오늘의 하이라이트 짜잔! 오. 쪼꼬미는 내가 지킨다. 요거는 보너스.
오, 제법인데?
내 생일 선물로 괜찮겠지?
걱정 마. 최고의 선물이 될 테니까.
맞아. 신기하다.
우와. 그것도 이렇게 된 거라고. 어쨌든 이제 오해는 풀렸으니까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고마워, 준이야. 난 그것도 모르고.
괜찮아, 채민아.
안녕! 클레버티비의 준이, 채민입니다.
예.
와우, 허쌤입니다. 우! 오늘 무슨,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보여요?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책가방을 공개해보려고 해요.
아, 아, 우리 영상에서 선물 받았던 그 가방을 바로 소개해보려고 하는군요.
저도 커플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 어느새 커플 가방을 갖고 왔어요. 아, 이게 너무 예쁘다, 저것도.
선생님, 근데 얘는 다른 책가방보다 특징이 되게 많고 되게 특이해요.
네. 음. 오, 특징이 많아요? 아, 그럼 빨리빨리 소개해봐야죠.
이렇게요.
어, 뭐야? 치면 우는 거 아닌가? 저 아파가지고 아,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귀엽네요, 저거. 어, 그거 산 거예요?
아니요.
같이 주는 거?
가방을 사면 이렇게 달려있어요.
아, 포인트구나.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어.
그리고 얘는 뜨거운 물을 오래 가게 해줘요.
네. 응. 어, 옆에 포켓이 있어서 아, 물 넣을 수 있는데 조금 더 따뜻하게끔 만들어졌나 봐요.
그리고요, 어, 이렇게 벨트?
네.
네, 벨트.
어.
그쵸. 가방이 미끄러지지 않게.
요, 막 뛰어다니려면 저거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맞아요.
저거 진짜 있어야 돼요. 어, 뛰어다니려면.
그 다음에 위험할 땐요, 이렇게.
음.
오! 어, 무서운 유쌤이 막 따라오면 이렇게 휘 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 가방에 파일을 따로 넣는 데가 있어요.
네. 오!
다른 책가방은 그냥 같이 넣어야 해서.
어. 가방 같이 넣어야 되는데, 아, 구분이 돼 있어요? 오, 신기하네.
네, 구분이 돼 있어요.
오.
이렇게.
아, 아, 그 안에다가 파일 넣을 수 있고, 어, 뭐야, 뭐 써있는 거 뭐예요?
여기 잃어버리지 않게 이름을 이렇게 썼어요.
응. 아, 가방 안에다가 이름 쓸 수 있는 이름표 란이 따로 있나 봐요. 그 종이에는 써서 넣은 거예요?
네, 이렇게. 아니요, 원래 들어가 있던.
아, 안에다 이름표를 넣어서 혹시나 잊어버리면 채민이가 자주 가방 놓고 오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아니에요.
준이, 준이가 지금 찔려하는 표정을 하고 있어요.
아, 전혀 가방을 놓고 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신발 주머니는 뭐 잘 때 너무 급하니까 다 까먹고 와요.
네. 네. 네.
어? 자, 잠깐만, 신발, 신발 주머니 신발 갈아 신어야 하는데.
아, 맨날 가방 놓고 왔어요. 어?
와, 안 갖고 왔, 안 갖고 왔구나.
아, 그럼 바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혹시 잊어버리더라도 저렇게 이름표가 있으면 좀 찾기가 쉬워요. 그죠?
안에 교과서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오.
그,
오! 어, 준이도 뭐가 많네요, 책이.
네.
공부를 잘 하나? 아, 아, 음.
저 공부 열심히 해요.
열심히는 하죠, 우리 채민이, 그치?
공부 많이 했어요.
많이 틀려서 그렇지.
저는.
그리고 앞에 제가 중간 사이즈의 부분이 있는데
중 사이즈.
쉬는 시간에 책을 읽을 수 있는.
오! 아, 거기다 분류가 돼 있어서 다른 책도 넣을 수 있군요.
네, 근데 이거 사실 책 아니에요.
아, 책 아니에요? 뭐야? 아, 컬러링 북이에요.
컬러링북이에요.
자, 근데 립밤이랑 휴지를 넣었어요.
근데 휴지가 되게 작아요. 이거 휴지 맞아?
음.
이 휴지는 맞는데 이게 털면 엄청 커져.
음. 아, 피면 커지는 이슈까지 어, 아주 알차게 지금 넣어가지고 우리 신학기 걱정 끝! 근데 이게 소개 끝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보너스가 남았어요?
보너스죠. 보너스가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실내와
아, 준이가 맨날 잊어버리는 그 실내 가방 아닙니까?
가방처럼 이렇게 멜 수도 있어요.
뭐요?
보도 가방.
이렇게 딱
어, 너무너무 이쁘다. 이거 커플로 보여주세요. 지금 지금 저, 저 블랙야크 채민이 가방도 채민이 가방도 이쁘고 우리 준이 가방도 이쁜데 이렇게 커플로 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준이랑 채민이 요거 가지고 신학기에 조금 더 공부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어, 맞다. 너네 몇 살입니까 이제?
이제 열 살이에요.
<gasps> 이제 이제 십 대예요, 십
이제 열 살 될 거예요.
네.
대. 이제 언니가 됐어요.
실제로 돼요.
저 새학기 가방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우리 십 대가 되는 친구들에게 응원도 해주세요. 안녕. 가방 메고 우리 쪼꼬미 열 살인데 왜 귀여워? 문제가 뭐야?
<laughs> 꺼져!
고고! 학교 갑시다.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나눠요 이 기쁜 소식을 아름다운 성탄의 진짜 의미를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불러봐요.